어떡해? 아우. 커피 먹지 말걸.
맞아. 그냥 올걸.
야, 손님 많다, 명순아.
천안 막걸리 맛있는 거 천안 막걸리 한 병 먹어볼래?
야, 엄청 맛있어 보여.
맛있어. 맛있긴 맛있어. 야, 조심히 먹어라.
그러니까.
너네 왜 이렇게 너무 하얗고 아니야?
왜? <laughs> 아니, 아가야 아니야?
너 모나미 같아.
아니, 왜 이렇게 얇아?
모나미 무게를 가. 한입 받으세요. 이게 천안 막걸리야.
뭐가 달라?
천안 뭐라 해야 되지? 우리 엄마는 천안 막걸리만 먹어.
어때? 아, 탄산이 되게 톡톡 쏘네? 근데 되게 깔끔하다.
맛있다.
응, 안 텁텁하다. 아, 진짜요?
엄마 젓갈이 많이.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그럼 이걸 우리한테 안 줘도 되네.
엄마 덕분에 호강하네, 오늘.
대박이다. 건더기 봐봐. 진짜 많다니까?
그러니까.
물갈비가 뭐 어떻게 생긴 거야? 물갈비가 국물을 계속 적셔가지고 굽는 거거든?
국물 있는 갈비래.
그러니까 그게 그 뭐야 이렇게 그거 뭐야 불판이 제작되어 있는 거야. 우주선 모양의 불판인데 내가 이따 구워줄게. 봐봐.
커피 마시는 데가 요쪽 위에도 있고.
응. 응.
이쪽 먼저 한번 가볼래?
그래. 여기 뭔가 마을이야? 와, 되게 예쁘다, 여기. 저 안에 구경해도 돼? 여기가 뚜쥬르 체험관이야? 뚜쥬르 체험관에서 한다는데? 근데 모양이 거북이 모양이야?
이렇게 동그랗게 뽕긋해.
거북이 등껍질 같이 생겼다.
야, 너 머리를 핀 거야?
나?
어. 왜 머리가 찰랑찰랑해?
오늘은 원래는 파마도 한 거지.
어.
파마 했는데 내가 아침에 드라이도 한 거지.
응.
해야 돼요.
근데 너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나 원래 이런 거 좋아해. 설거지할 때도 이렇게. 너 해봐. 이거 어려워. 안 쉬워. 해봐.
이거 요가 자세잖아, 나무 자세.
그렇게 뒤로 하면 안 되지, 자세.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맞아, 이렇게 해도 돼. 중심 못 잡으면 이렇게 해도 돼.
이거는 쉽지. 껌이지, 이건 진짜.
근데 이걸 더 이렇게 올려야 돼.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와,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구나. 와, 감사합니다. 번 냄새 난다, 번.
맞네.
야, 대빵 커!
이거 거의 반 개야.
그러니까.
우와! 이런 것도 받았네.
<laughs> 먹어보자.
나 몰랐어. 어. 진짜 종류가 다르네.
그래?
어, 저기랑 달라.
와, 스콘도 엄청 크네.
진짜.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야, 너가 맛있다고 한 게 이거야?
어, 피자.
진짜 크긴 하다.
그치?
응. 귀여워, 바구니. 야, 바구니 겁나 귀여워.
진짜.
야, 잔디 바꿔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엄마 귀여워.
진짜 귀엽다.
저 그림이랑 똑같이 나오네?
어, 진짜네. 그거 그대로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딸기잼도 직접 만드는 거래, 여기서.
그런 거 같아. 나 맨 처음에 케첩인 줄 알았어. 케첩을 왜 주지 이랬는데.
진짜. 어, 진짜.
어.
응, 진짜.
케첩 모양 같아.
칠리 뭐 이런 거 케첩인 줄 알았어.
여기서 직접 만드는 거래.
어, 만족스럽네, 여기.
빨리 먹어보자.
괜찮네.
이게 아까 그거야, 황제빵.
아.
야, 이거 겉바속촉 제대로다. 바삭한 거 좋아하는 사람.
나. 그래, 너부터 먹어.
버터 좀 발라줘.
응, 버터 빨리 발라.
뭐하냐?
야, 이거 사가야 돼, 이거.
버터 너무 조금이라고요.
야, 이 식빵 사가야 돼. 소리 뭐야? 치킨 아니야? 맛있어? 너 근데 방금 순대국밥
배부르다고. 너 때문에 걷자매.
한 그릇 먹은 사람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야, 빵 진짜 맛있다. 이렇게 부드럽다고?
얘 물갈비 못 먹어.
응. 야, 진짜 장난 아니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진짜 장난 아니야.
나 지금 통 먹고 있어. 네가 줬잖아.
응. 대박. 야, 이거 잇몸만 있어도 먹을 수 있겠다.
맛있다.
응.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숲슬기예요? 숲슬기님! 혹시 숲슬기님이세요?
무슨 빵 사지?
몰라 그냥.
와, 되게 크다, 여기. 야, 계산대 줄 서서 해야 돼? 진짜. 아, 이거 사가라고?
야, 이 만주. 아니 근데 난리 났다.
어, 화가 많이 났어.
원래도 화난 눈썹인데 더 화났어.
지금 막 바빠서 정신 없나 봐.
누가 누군지를 알 수가 있어요. 방향을 빨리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가 탈라 했는데 빈차라고 되어 있으니까 다른 언니들이 막 탈라고 있어.
아, 맞아. 빵 안 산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제일 많이 삼.
완전 옛날 느낌이었는데
어. 너 천안 전문가 같다, 명순아.
가이드 같다.
어, 천안 여행 가이드 같다. 아, 그러니까 오랜만에 와봤어?
그치, 오랜만이지.
야, 너무 새거 느낌 아니야?
그치?
와, 우리보다 나이 많아.
너 나랑 똑같은 말 했어.
어, 1982년이야.
나 오빠한테 들었는데.
야, 근데 냄새 뒤집어진다.
현장을 소개할게.
와.
많이 없어? 어? 아닌가?
왜 이렇게 조용해?
야, 니네 말대로. 사람 없네.
응. 어디 앉아?
아씨.
빈자리가 없는데?
너무 끝엔 졸린데 여기 빈자리인데 여기 앉아도 돼?
아, 그래?
중간에 앉아. 어, 차가워.
알았어.
네.
이건 그분이 노린 거 아니야?
간지 알았나 보다. 아니 알지.
너무 답답하다 근데. 그치?
저기 하면은
그러니까.
여긴 야외가 찐이네.
어, 야외에서 먹어야 돼. 그래서 우리 밖에 기다릴 때는 저희 야외에서 먹고 싶어서 좀 더 기다린다 그래.
음. 아, 그러면 돼?
어. 먼저 하실 분들 들어가고.
아.
어. 괜찮은데?
오, 소리 미쳤다.
우리 오버되는 줄 알잖아요.
여기 물에 뭘 넣는 거야?
그냥 이거는 계속 졸이게 한 다음에
쉬었잖아요.
어.
얘를 여기다가 넣었잖아. 얘를 다시 적셨다 올렸다 올렸다 이렇게 하면서 촉촉하게 해서 계속 먹는 거야.
응. 아, 촉촉하게? 아.
근데 진짜 오는지 모르. 오늘까지 하고
아, 이게 얇네.
어.
일반 돼지갈비보다 얇으네.
촉촉하게, 어.
그래갖고 오늘 데이로 다 왔잖아요.
오늘 필리핀이랑 일본을 싫어하는 거예요.
나 이거보다 원래 더 잘하네.
뭐야, 다시 해줘, 다시 해봐.
그 일본에서
이거 너무 차가워. 잘하지?
와, 진짜 잘한다. 너 초등학교 때 육각수 좀 했냐?
학살
어머, 육각수. 힘이 세야 돼.
아, 홍보하기가 막혀. 짠. 야, 이거 미쳤다. 서울 가서 생각날 것 같아.
와, 오빠랑 와. 내가 사줄게.
그니까.
난 모르지 일찍 왔는데.
언니 이거 다 나한테 줄 거예요?
명순이 천안 오면 <laughs>
네네. 다 사준다 그랬는데.
천안 오면 내가 사줄게.
근데 강원 타고 버스 나가고 이 동네 남은 거지. 이 동네에서 여기 와서 애기 낳고
되게 부드럽다.
부드러워?
광고 평생고 가잖아요. 여기 애기 낳고 그다음에
돼지갈비 맛인데 약간 좀 촉촉한 느낌. 근데 얇아서 그건 없다.
그
너무 얇아서
오늘따라 근데 왜 이렇게 얇지?
씹는 맛?
나 근데
왜 필리핀이 한국이랑 잘 맞는지 알아?
해 떨어지면 좀 올려주세요. 아까 줄것 같아요. 필요 없어요. 올렸는데.
이거 몇 시까지예요, 사장님?
저희 9시 반까지.
무섭지 않아?
소화시키려고. 근데 내가 이거 잘 못 봐. 서울 친구가 보고 있는데 나 따라가고 여기 맞네.
서울 친구. 아, 나 지하도 가는 거 싫어하는데.
맞아. 근데 여기 차도가 바로 옆에 있어서 보여서 괜찮네.
음.
끝까지 너가 볼 생각 하지 말고 친구한테 의지하래.
<laughs> 아니, 어디 탐험하시냐고요.
아, 너무 웃겨.
야, 여기 되게 은혜 받는다. 기도 한번 하고 가.
진짜 너무 괜찮아.
어.
너무 더워, 나.
기도 한번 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기도하래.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어, 기도 한번 해.
아니, 딱 머리에 딱 꽂히다. 왠지 여기 있으면은 다른 데로, 다른 나라로 갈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어, 그리고 그치. 시간여행이다, 지금.
어. 중학교 때로 시간여행 가라면 잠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지금의 우린데, 야!
어, 깜짝아.
그거야. 우리 힘들게 했었던 데 있잖아. 막 모든 것들 우리 힘들게 했던 데로 가가지고 다 걔네들을 처치하는 거야. 가만두지 않는 거야.
이거 나 전주에서 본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래 맨날?
옷 맨날 미스요.
<laughs> 아니, 겨울이시냐고요.
곰탱이 같은 옷이라서.
이거 나 어머님이 거기 어디 아울렛에서 사주셨다고.
음.
열었어요.
대기 장소도 있네.
거기 할아버지님이 원조 주인분이셔. 근데 여기 이제 아들과 며느리가.
아. 아. 이거만 먹어?
응. 이거 노름 아니야? 그래도 내가 생각하기 나름요. 반찬도 맛있어요.
진짜요?
막 이것저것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자리 있다.
이거 어떡해?
아우. 커피 먹지 말걸.
그냥 올걸.
넣혀?
해주신대.
너 다 조심해. 그게 식은다.
이거 야채만 익으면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 비벼타다 위험해 찌그러져가지고.
네.
예. 쫄면을 익게 되면 먼저 건져 먹어야 돼, 익으면.
이거.
왜냐면 쫄면이 저 기름이.